자, 오늘은 슬림하면서도 길쭉한 허벅지를 만들어줄 뿐만 아니라 근력 향상에도 아주 좋다는 자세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세는 흔히들 아는 브릿지, 스쿼트, 런지, 그리고 비라바드라 원, 이 자세들을 예로 들도록 할게요. 자, 허벅지의 힘의 원천은 허벅지 근육 아닙니다. 발 앞꿈치입니다. 좀 더 정확히는 발 앞꿈치로 바닥을 밀어내는 힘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부터 발 앞꿈치에만 집중할 겁니다. 자, 먼저 브릿지 자세입니다. 어, 보통 이 동작을 골반이나 엉덩이를 들어 올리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절대 아닙니다. 이 생각부터 지우세요. 자, 이 상태에서 발 앞꿈치를 바닥에 붙여줍니다. 대신 바닥을 누르는 게 아니라 밀어낸다는 생각으로 붙여줍니다. 그러면 자연스레 엉덩이가 들릴 거예요. 그대로 엉덩이를 살짝만 밑으로 말아 넣어주면 끝납니다. 자연스럽게 지가 알아서 올라가요. 마시는 호흡에 발 앞꿈치 힘을 살짝 풀어주면 엉덩이가 내려옵니다. 다 내리지 말고 반 정도 내려왔을 때 호흡을 내쉬면서 다시 발 앞꿈치로 바닥을 밀어내주면서 엉덩이를 말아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때 위쪽 면의 느낌은 아래쪽 복부에서부터 허벅지 윗면까지가 펼쳐지는 느낌을 느끼시거나 아래쪽 복부에서부터 허벅지 윗면을 지나서 무릎 쪽으로 뻗어나가는 느낌을 느껴주시면 됩니다. 절대 억지로 만들려고 하지 마세요. 억지로 만들게 되면은 상체 쪽으로 긴장감이 생겨서 상체의 운동을 하게 돼버립니다. 자, 스쿼트도 동일합니다. 마시는 호흡에 엉덩이를 뒤로 빼며 자세를 낮추되 발 앞꿈치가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는 정도까지만 낮춰줍니다. 일 밀리미터 정도밖에 못 내려가시는 분들 허다할 겁니다. 전혀 상관없어요. 절대 절대 높이에 집착하지 마세요. 자, 내쉬는 호흡에 발 앞꿈치로 바닥을 밀어내며 몸 전체를 일으켜 세워주면 됩니다. 잘 모르겠는 분들은 벽 앞에 서서 발끝을 벽에 붙이세요. 예, 이미 멘붕 오신 분들 꽤 되실 겁니다. 괜찮습니다. 처음엔 다 그래요. 그 상태에서 발 앞꿈치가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잘 유지하면서 앉았다 일어서기를 반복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상체가 긴장되게 되면 골반이 전만되면서 고관절을 눌러서 하체 순환을 막아버리고 엉덩이는 들리고 허리는 꺾이고 상체는 앞으로 기울어지면서 체중이 앞쪽에 실려서 벽이랑 수시로 뽀뽀를 하게 됩니다. 예, 상체 긴장 풀고 하세요. 상체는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허리부터 그 위가 아니라 고관절부터 그 위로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이제 런지 갑니다.
다리 사이 보폭은 플랭크나 테이블 자세에서의 손과 발 사이 거리를 생각하면 됩니다. 참고로 플랭크 하실 때 이렇게 발등을 곧게 펴시는 분들 계신데 이렇게 펴는 거 아닙니다. 이렇게 발등에 힘을 줘서 발등을 펴버리면은 뒤꿈치가 눌리면서 아킬레스건이 단축되고 허벅지를 끌어내려서 엉덩이가 들리고 허리는 꺾이고 등이 굽습니다. 그래서 턱을 내밀거나 고개를 푹 숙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발등을 힘을 줘서 펴버리게 되면은 발 앞꿈치로 바닥을 딛는 게 아니라 발가락으로 바닥을 딛게 됩니다. 요 작은 발가락이 대체 무슨 죄가 있다고 그렇게 괴롭힙니까? 예, 발가락으로 바닥 딛는 거 아니에요. 발 앞꿈치로 딛는 겁니다. 양손은 시야적으로 가슴 아래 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무릎을 그대로 바닥에 내려놓게 되면 테이블 자세가 되고 손의 위치는 플랭크와 달리 어깨 아래에 오게 됩니다. 이 거리만큼 다리를 앞뒤로 벌린 상태에서 뒤에 발 앞꿈치로 온몸을 들어 올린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뒤꿈치에서는 힘을 빼주셔야지 아킬레스건이 단축돼서 발목 뒤쪽 관절을 누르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마시면서 자세를 낮추고 이 모든 무게는 뒤쪽 발 앞꿈치에 실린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내쉬는 호흡에 이 발 앞꿈치로 바닥을 밀어내는 힘을 이용해서 몸 전체를 밀어 올려주면 됩니다. 내쉬는 호흡을 할 때는 배 안쪽에 있는 공간을 좁힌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밖에서 쪼이는 게 아니라 안에서 좁히는 거라는 거 잊지 않으시기 바랄게요. 자, 그리고 내려가는 높이는 어깨가 긴장되지 않는 선까지만 내려가면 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어깨가 긴장되게 되면은 상체가 앞으로 기울어지면서 체중이 앞쪽 다리로 실립니다. 이렇게 되면 뒤쪽 다리 운동을 하는 게 아니라 앞쪽 다리 운동을 하게 되고 관절이 눌리게 됩니다. 예, 다른 건 몰라도 하체 순환 안 되겠죠. 자, 마지막 비라바드라 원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할게요. 뒤에 있는 다리 뒤꿈치를 바닥에 내려놓은 상태에서 발끝을 살짝 열어줍니다. 검지 발가락을 중심으로 삼십 도 정도만 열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반대 각도는 외부 힘에 가장 효율적으로 저항할 수 있는 육십 도가 됩니다. 뒤에 있는 다리 발 앞꿈치를 바닥에 잘 고정시켜 놓은 상태에서 내쉬는 호흡에 뒤쪽 다리 허벅지 윗면을 앞쪽으로 돌려 허벅지 근육들이 비틀어지게 한 후에 그대로 뒤꿈치 쪽으로 뻗어내주면 됩니다. 나머지 몸은 그 힘에 그대로 밀리면 돼요. 이때 뒤꿈치가 바닥에 밀착되는 힘이 느슨한 분들은 체중이 앞쪽에 실리게 되고 발날이 뜬 분들은 골반이 기울어지면서 온몸이 베베 꼬이게 됩니다. 복부 내부 공간이 좁아지며 뱃살이 가슴골 사이를 지나서 턱 밑으로 밀려 들어간다고 생각하시고 발 앞꿈치 힘을 다시 한번 뒤꿈치 쪽으로 밀어내주며 발날을 바닥에 밀착시켜 주시면은 두 가지가 동시에 아마 해결이 되실 겁니다. 잊지 마세요. 허벅지 운동을 할 때의 정자세는 겉으로 보이는 모양의 높이나 각도 이런 게 아니라 발 앞꿈치를 얼만큼 바닥에 잘 붙여 놓느냐, 그리고 이 힘을 얼만큼 잘 활용하느냐라는 것이라는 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